안녕하세요. 밥심으로 다이어트하는 램블부부예요. 갓 지은 솥밥 매력에 빠져 솥밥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찌개, 비빔장도 부지런히 만들고 있는데요. 요즘 램블부부가 가장 맛있게 먹고 있는 양념장은 된장 빡빡이에요. 두부와 채소를 듬뿍 넣은 쌈장으로 강된장과 비슷하지만 조리 과정이 더 쉽고 짠맛 걱정 없이 배불리 먹을 수 있고요. 따뜻하게 삶아낸 양배추와 먹어도 맛있고 쌈채소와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된장 빡빡이를 만들어 뜨거운 김 식혀 냉장 보관하면서 먹으면 좋아요. 한번 만들고 나면 양이 계속 늘어나는 된장 빡빡이 시작해 볼게요. 애호박은 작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당근도 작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표고버섯은 다른 채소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도 칼집을 넣어서 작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두부는 면보를 활용해서 물기를 최대한 많이 짜서 준비해 주세요. 달궈진 팬에 기름 두르고 두부를 제외한 준비해 놓은 채소들을 모두 넣어줄 거예요. 야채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지금 저는 삼 분 정도 볶아줬어요. 이제 여기에 물기 짠 두부를 넣어주세요. 이제 야채들과 골고루 섞어가면서 이 분 정도 볶아줄 거예요. 두부 넣고 이 분간 볶아준 다음에 이제 여기에 다진 마늘 그리고 된장을 넣어주세요. 이제 골고루 섞어가면서 다시 또 이 분간 볶아줄 거예요. 이제 골고루 볶아줬다면 이제 불 끄고 간을 한번 볼게요. 저는 딱 된 것 같아요. 혹시라도 뭔가 조금 간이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이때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두부와 야채를 듬뿍 넣고 만든 된장 빡빡이를 그릇에 담아주세요. 바로 먹을 때는 이렇게 뜨거워도 정말 맛있고요. 만들어 놓은 된장 빡빡이는 그릇에 담아 뜨거운 김 완전히 식혀 냉장 보관하면서 시원하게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